그리고 국자가 이제 어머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러고 화장실 가잖아. 그럼 내가 주령한테 쟤도 아직 여자들끼리 글렀다. 옛날에 국자랑 나랑 주령이랑 만나기로 했어. 그럼 맨날 전화하면 똑같아. 지금 여기서 화장하고 만나는 사람 없지? 진짜 화장하고 만나는 사람 진짜 말도 안 된다 이러면 어, 예, 당연하지. 우리끼리 만났는데 너 화장하니 설마? 이러는 거야. 그 막 아우 설마 진짜 화장하고 나오는 그런 버러지 새끼도 있겠, 있니? 이러면 이제 주리 형도 예 그건 그래. 우리끼리 만났는데 왜 화장하니? 이러면 난 전화 받으면서 우리끼리 만났는데 화장을 왜 하니? 진짜 얘 지금 화장하는 미친 새끼 없겠지? 우리들끼리 만났는데 이 화장을 왜 하니? 미친, 미친 거지. 어? 난 솔직히 화장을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 어? 화장 그거 솔직히 얼굴에 자신 없는 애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안 그러니? 이러면은 옆에서도 이제 똑같아. 그럼 화장을 왜 하니? 얘 그건 자신감 없는 애들이나 그 지랄하는 거야. 맨날 그 지랄 국자가. 주리 형도 어 그럼 얘 지금 진짜 어이없다 화장하지 말아라. 이러면 어우 언니나 좀 하지 말라고. 언니 맨날 그러면서 풀 메이크업 하고 오더라. 이러면 아니야 막 이러고 만나잖아. 얘 무슨 트랜스보다 더해요. 우리 화장 안 하기로 해놓고 국자는 저번에 만났을 때 속눈썹 같이 붙이더라. 그래갖고 얘 화장 안 한다면서 이러면 얘 쌩얼이야 이지랄. <laughs> 너 화장했니? 이러면 나도 안 했어. 나도 쌩얼이야. 이러고 주리 형 기다리고 있다가 주리 형 오잖아. 멀리서 얘 저 가부키 귀신은 누구니? 이러면 가부키 귀신이라니. 아, 얘 주리 형이잖니. 이러면 가부키 귀신 맞지? 이러면 아, 얘 남자가 예뻐 보이려면 화장이라도 해야죠. 미치면서 <laughs> 너네들 화장한 거 아니지? 이러고 아 우리 안 했어. 화장 쌩얼이라니까. 이러고 가자 이러고 갔다가 아, 멀리서 어머나 세상에 남자가 저게 뭐라. <laughs> 그럼 국자가 얘 호몬가 보지 이러면 남자가 남자도 좋아하니? 이러면 아 조용히 해. 이러면 어 주리 형 왔어 이러면서 알지. 알지. 그리고 국자가 이제 어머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러고 화장실 가잖아. 그럼 내가 주령한테 쟤도 아직 여자 되긴 글렀다 이지랄. 알지. 주령도 그치? 나도 그 생각했는데 이러면 국자 오면은 왜 이렇게 예뻐졌니? 이지랄하고 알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러면서 둘이서 내욕하고 알지. 아 존나 깜짝. 그래서 가- 나는 갔다 오면 항상 그래. 이제 녹음기 좀 켜볼까? 니처럼. 아 핸드폰 두고 왔는데 여기다 녹음, 녹음해놓고 갔거든. 이러면 어머나 이지랄. 아 너무 웃겨. 응? 매표소 같은 데서 표 뽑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기차권을 끊잖아. 그러면 항상 국자랑 나랑 아우 남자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laughs> 예쁜 우리가 해야지 이러면서 그래야 더 친절해요 이러면서 우리가 우리 노는 거 존나 웃겨. 남자가 저게 뭐람? <laughs> 맨날 이지랄. 어. 아니 주리 형이랑 나랑 국자랑 이제 하은이라고 이제 친구 있거든. 근데 이제 하은이랑 국자는 이제 트랜스젠더잖아. 근데 이제 주리 형이랑 나랑 이제 기차표를 예매를 했어. 근데 이제 아홉 시까지 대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주리 형이랑 나랑 이제 멀리 사니까 가는 길에 같이 앉아서 가려고 시간대를 맞췄는데 아홉 시 반 도착인 거야. 주리 형이 이제 우리가 너무 늦지 않을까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딱 카톡으로 남자 새끼들이 기다려야지 육 분 우리가 가는데 건방진 새끼들 내가 그랬더니 주리 형이 그건 그래. 이제 그래서 내가 국자한테 전화해갖고 남자 새끼들이 기다려야지 예쁜 우리가 내려간다는데 알았어? 이러면서 엄마 알았어요 이지랄. 알았어 이지랄.